오늘은 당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당이 뭡니까?
달달한 거요.
맞아. 왜 달까?
단맛을 느끼게 하는 성분이 있어서요.
그게 당인데? 뭐라고 해야 되냐? 과학자라 그래야 되냐? 역사학자라 그래야 되냐? 아무튼 그분들이 말하기로는 당이 이제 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물질이잖아. 그래서 생존을 위해 본능적으로 그걸 맛있게 느껴야 많이 섭취를 하니까 생존에 유리하기 위해서 이거를 단맛으로 느끼게 됐다 라고
음.
음,
표현을 해. 짠맛도 같아. 짠맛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거든, 나트륨이. 그래서 음식에 짠맛을 넣으면 맛있어지잖아. 그래서 소금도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는 섭취를 해야만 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거를 맛있게 느낀다. 근데 소금은 과하면 또 부작용이 일어나서 건강에 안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이 넣으면 짜서 못 먹는 게 어, 그런 이유 때문이다라고 말을 해. 그쪽 사람들이, 예, 과학자인지 뭐 연구원인지. 그래서 만약에 내가 평소랑 똑같이 소금을 넣었는데 오늘은 맛있어? 그럼 내 몸에 나트륨이 부족한 거야.
음,
근데 오늘따라 나 똑같이 넣었는데 너무 짜? 그럼 내 지금 몸에 나트륨이 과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예전에 이거 클래스 이거를 하다 보니 되게 재밌었던 사례가 뭐였냐면 saline solution 해줬었잖아.
네.
그래서 다이키리에 이제 소금물을 넣어서 만드는 그거를, 근데 saline solution 주의점이 뭐라 그랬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거를 이제 직접 보여준다고 하나는 그냥 일반 다이키리 만들고 하나는 소금물 넣어서 다이키리를 만들어서 줬는데, 어, 뭐 이렇게 다섯 명이 있다고 하면 그 중에 한 명은 맛있다고 해.
음,
그래서 내가 물어보면 다이어트 중이었더라. 어, 되게 재밌었어.
음.
다, 어, 짜다. 음, 이래서 많이 넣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데 누군가 한두 명은 맛있다고 한단 말이야? 근데 꼭 물어보면 다이어트 중이거나 식단 중이거나 이러더라고. 그게 되게 재밌었어. 아무튼 뭐 말이 옆으로 샜지만, 그래서 당이란 우리가 행복한 맛이라고 하는 단맛을 제공하는 물질이다. 우리가 가장 흔한 그 단맛을 제공하는 게 뭐야?
설탕이요.
그렇지, 설탕.
설탕.
설탕은 같은 말로 자당이라고 해. 자당. 그리고 이 설탕을 식품업계에서는 이제 설탕이 가장 구하기 쉬운 단맛을 내는 물질이다 보니까 얘의 단맛을 일로 표현해. 일. 기준을 설탕으로 잡는 거지.
그래서 자당은 이렇게 생겼어. 요것도 당이고 요것도 당이거든. 당이 하나하나가 합쳐져서 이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얘를 이당이라 그래. 응, 자당을. 그래서 요 하나하나 결합된 게 뭐냐면 얘는 포도당이고 얘는 과당이야. 포도당 하나랑 과당 하나가 겹쳐, 어, 합쳐져 있으면 그걸 자당이라고 하고, 그 자당이 뭐다?
설탕.
설탕이다. 그래서 얘는 하나짜리여서 얘네는 단당이라고 하지. 얘는 단당이라고 하고 자당은 이당류. 이당류는 뭐 맥아당도 있고 뭐더라? 우유에 있는 당이 뭐가 있는데 아무튼 뭐도 있고 뭐 그래. 근데 그 중에 가장 흔한 게 설탕, 자당이다. 포도당, 과당이 단맛이 달라. 이제 설탕 단맛을 일이라고 했을 때 포도당은 대략 영 점 칠 정도 되고 과당은 일 점 오였나? 오에서 칠 정도 돼. 과당이 훨씬 달지. 그래서 그 요즘에 나는 인스타에 자꾸 릴스에 그게 뜨는데 너네도 봤는지 모르겠는데 안성재 셰프 대체 감미료 관련해서 소신 발언 이거 짤 본 적 있어? 릴스에서? <laughs> 거기서 어 그 슈퍼주니어 규현인가?
아니요.
그 같이 나와가지고 규현이 자기는 이제 그 아무래도 설탕이 뭐 이제 칼로리도 높고 식단 조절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자기는 대체 감미료를 쓴다. 그때 아, 뭐 쓴다 그랬는데 그것까지 기억이 안 나고 대체 감미료를 쓴다 그랬더니 안성재가 아 그러면 차라리 아가베 시럽을 써라. 어, 아가베 시럽이 과당 위주로 이루어져 있어서 단맛이 세기 때문에 설탕보다 적은 양을 넣어도 되니까 아가베 시럽을 쓰는 게 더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대체 감미료는 뭔가 맛이 빈다 라고 표현을 해. 근데 그게 맞아. 맛이 비어, 대체 감미료는. 그거는 이따가 다시 말해줄게. 그래서 지금 이 포도당은 영 점 칠, 과당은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자당은 일. 이걸 왜 했냐면은 우리 이제 바에서 많이 쓰는 시럽들이 있지. 음, 방금 말했던 아가베 시럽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메이플도 많이 쓰고, 또 많이 쓰는 게 뭐야? 꿀, 허니 시럽. 이 정도 세 개를 좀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데 얘네들이 다 포도당, 과당 이거 비율이 달라. 단맛 세기가 다를 수 있다는 거지. 누구는 포도당이 많고 누구는 과당이 많고 이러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판되는 그냥 우리가 구매해서 쓰는 시럽들 기준으로 봤을 때 저걸 먼저 해줘야겠구나. 여기 지금 초보들이 있으니까 음, Brix를 먼저 설명을 해줘야겠네. 자, 이거 전에 Brix부터 하자.